성가롤로 자선회는 오월 삼일 이천이십삼 이웃사랑 나눔 가롤로투게더 사업을 통해 순천시 지역아동센터 열다섯 개소에 천오백만 원의 기금을 전달했습니다. 본 사업은 지역 아동의 안전한 돌봄과 학습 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 사업으로 공모를 통해 순천시 지역아동센터 열다섯 개소를 선정하여 센터별로 맞춤 지원을 했습니다. 성가롤로병원 박명옥 병원장은 나눔은 또 다른 나눔으로 풍요로워지는 효과가 있다고 말한 데 이어 지역 아동의 건강한 꿈과 성장에 보탬이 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성가롤로 자선회는 이웃사랑나눔 가롤로투게더 사업을 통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순천시 지역아동센터 마흔일곱 개소에 총 팔천칠백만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.